삼백육십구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삼백육십구 장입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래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하시오니 어찌 아니하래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짜 누군가. 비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예, 우리를 항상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며 함께 기도함으로 이 하루를 주님 앞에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송축합니다. 우리에게 날마다 좋은 것, 아버지, 좋은 것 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한 능력과 은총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우리를 채우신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항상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항상 주의 영광을 나타내며 항상 주의 의를 힘써 드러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생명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새로운 하루로 이끌어 주시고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주 안에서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드리옵나이다. 하나님의 우리의 전부이시며 우리의 진정한 소유이심을 고백하며 언제나 아, 새로운 것들로 또 날마다 은혜로운 하나님의 공급하심으로 우리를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은총의 역사를 오늘도 기대합니다. 이 아침에 우리의 심령을 주님 앞에 온전히 쏟아놓으며 하나님과 막힘없는 교제를 누리게 하여 주시고 기록된 성경의 말씀을 통하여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하늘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주님의 자비롭고 자애로운 주님 아버지의 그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또 주의 성령으로 충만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사모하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칠십일 편 십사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더욱 찬송하리이다.
내가 주 여호와의 능하신 행적을 가지고 오겠사오며 주의 공의만 전하겠나이다.
하나님이여, 나를 어려서부터 교육하셨으므로 내가 지금까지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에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하나님이여, 주의 의가 또한 지극히 높으시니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큰 일을 행하셨사오니 누가 주와 같으리이까.
우리에게 여러 가지 심한 고난을 보이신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시며 땅 깊은 곳에서 다시 이끌어 올리시리이다.
나를 더욱 창대하게 하시고 돌이키사 나를 위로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또 비파로 주를 찬양하며 주의 성실을 찬양하리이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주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가 주를 찬양할 때에 나의 입술이 기뻐 외치며 주께서 소명하신 내 영혼을 즐거워하리이다.
함께 읽겠습니다. 나의 혀도 종일토록 주의 의를 작은 소리로 읊조리오리니 나를 모해하려 하던 자들이 수치와 무안을 당함이니이다. 아멘. 예, 어제 우리는 외로움과 곤고한 날들에 처했을 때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아야 할 것들에 대해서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예, 긍정의 차원이든 부정의 차원이든 우리는 고립과 외로움에 떨어질 때가 있죠. 이때 하나님께 피하여 전 인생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함을 우리 시편 칠십일 편 전반부를 통하여서 함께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어지는 시편의 후반부는 그 외로움 속에서 이제 안으로부터 터져 나오는 소망 가득한 기도의 언어들로 가득 채워지게 되어, 어, 그 기도의 언어들로 아주 찬란하게 채워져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아, 이렇게 기도만 할 수만 있다면 모든 염려 걱정을 능가할 수 있으리라. 이렇게 소망의 기도 제목이 담겨져 있는 것이죠. 오늘의 그 시작은 말 그대로 주님으로 인하여 소망을 잃지 않겠다라고 하는 결단의 선언이 나옵니다. 십사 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더욱 찬송하리이다. 여기요, 이 항상이라고 하는 이 말이 아주 무서운 말입니다. 항상. 여러분, 인지 왜곡이란 말 들어보셨죠? 네. 상황을 자꾸만 곡해하거나 스스로에게 불리하게 받아들이도록 하는 그런 생각의 기능 장애를 인지 왜곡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간혹 우울증에 빠져 있거나 혹은 대화가 자꾸 실패하는 상대를 만나게 되면 그들이 항상 이 항상 이 오류에 빠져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항상 일이 그렇게 된다는 것이에요. 당신은 항상 그렇다는 거예요.
항상 문제가 이렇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항상이 사람 잡습니다. 왜냐면요, 자신이든 누군가든 이 항상을 여기에 갇혀 있으면 그냥 울타리로 가둬놓는 것이잖아요. 어떤 비슷한 상황이 펼쳐질 때마다 다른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그것 보라고, 내가 그럴 줄 알았다면서 항상 그렇다고 그 항상 때문에 실망에 빠져들고 감정이 사로잡히게 됩니다. 항상의 오류죠. 이 항상이 얼마나 무서운 말입니까? 그런데요, 오늘 시인은 이 항상이라고 하는 말에 가장 좋은 용법, 가장 좋은 어, 바람직한 사용을 발견했습니다. 하나님이 항상 나를 고난에 두신다 이렇게 말하지 하지 않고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 한 번 더 더욱 찬송할 것이다 이렇게 다짐하고 있는 것이죠. 고난이 와도 항상, 일이 내 마음대로 되지 않아도 항상, 여러 한계와 원치 않는 상황이 펼쳐져도 항상 나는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잃지 않고 기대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얼마나 합당한 결론입니까? 이 항상이라고 하는 말은 정말 하나님께만 어울리는 시간 부사 아니겠어요? 하나님만이 항상 우리에게 해를 신실하게 띄워주십니다. 하나님만이 항상 새로우신 분이시죠. 하나님만이 항상 좋은 계획을 우리에게 실천해 주십니다. 이렇게요, 항상 좋으셨고 또 항상 좋으실 하나님을 생각하니 영혼이 깨어나지 않을 수 없는 것이죠. 하나님이 살아계시니 항상 소망을 잃지 않고 주 안에서 기뻐할 수 있다. 이것을 선언합니다. 주님을 피난처로 삼아서 그 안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 이렇게 영혼이 살아납니다. 시인의 결단과 이 시어는요, 계속해서 침체된 우리 영혼의 날개를 달아주죠. 십오 절, 내가 측량할 수 없는 주의 공의와 구원을 내 입으로 종일 전하겠습니다. 시인은 정말 깨달은 것 같습니다. 여기서도 종일, 여기 올바른 사용법을 보여주고 있죠. 종일토록, 우리는 보통 온종일 죄만 생각하고 죄만 짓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 인간 영혼 아니겠어요? 그러나 온종일 죄로부터 해방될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었다는 것이에요. 그것은 아무리 계산하고 계산해도 도저히 다 담아내지 못하는 주님의 공의와 구원을 기억하고 되새김질하겠다는 것입니다. 삶이 아무리 부조리해 보여도요, 모든 만물과 모든 일들은 주의 공의와 구원을 드러내는 방향으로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요셉의 고백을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습니다.
주님은 이 일을 위하여 요셉을 높이셨고 형제들을 연단케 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공의죠. 그리고 이 모든 이 일을 통하여 모두를 살려주신 일이 하나님의 구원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하나님의 공의와 구원, 그 일의 깊이와 넓이를 어떻게 계산하고 어떻게 측량할 수 있겠냐는 것이에요. 상상이나 상상도 못하는 것이죠. 그 하나님이 살아계시니 내가 종일토록 내 할 말 예수의 피밖에 없다고. 주님의 공의와 구원밖에 없습니다. 십육 절, 내가 주 여호와의 능하신 행적을 가져오겠습니다. 주의 공의만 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어떻게 행하는지를 보고 그때 가서 일을 결정하겠다 말하지 않고 마음을 정하죠. 자신의 방향을 한 방, 한 방향으로 이끌어갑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그렇게 하겠다고 결단합니다. 십칠 절에서 십팔 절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나를 어려서부터 교훈하셨으므로 내가 지금까지 주의 기이한 일을 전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요람에서 무덤까지 지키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어제 묵상했는데요. 시인은 이제 그 하나님에 대해서 화답이라도 하듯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려서부터 나를 교훈하신 주님, 내가 주님을 모른다고 하였을 때라도 그때 거기 계셔서 나를 교훈하신 하나님을 기억합니다. 그 기이한 일들을 감사하며 고백합니다. 그리고 에벤에셀 하나님이시여, 그 하나님이 항상 거기 계시오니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라도 달라지겠습니까? 그날이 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시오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말아달라, 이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여기에 정말 나이 듦의 영성이 돋보이고 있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사람을 보고 상황을 보면 얼마나 섭섭하고 두렵습니까? 그러나 그는, 시인은요, 바로 직접적으로 담대하고 진솔하게 백발이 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말아달라고 탄원합니다. 시인의 이 탄원은 시대를 초월하는 마음을 울리는 그런 정직함 아니겠어요? 더 나아가 남은 평생의 할 일과 삶의 의미에 대해서 말하기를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장래에 전하여 신앙을 물려주겠다고 하는 것이죠. 지미 카터 전 대통령이요, 퇴임 후에도 주일학교 봉사를 그렇게 하였다고 예전에 미국 사회에서 큰 반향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주의 몸된 교회 안에는요, 여러 교회들 가운데는 인생의 후반전에 아이들을 향한, 후대를 향한 그 넘치는 사랑, 그 노년의 애틋함으로 주의 말씀을 전하는 시니어 교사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어떻게 나이를 들어갈 것인가? 시인은 정한 마음이 있어서 담대히 늙어 백발되는 일까지도 주님 앞에 마주하며 주의 역사를 후대에 전하겠다고 그렇게 다짐합니다. 십구 절 하나님이여 주의 의가 너무나 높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행하신 일은 너무나 큽니다. 누가 주와 같겠습니까? 이십 절 그러므로 주님, 지금 우리에게 여러 가지 심한 고난을 혹 보이셨다 할지라도 주님이 우리를 다시 살리실 것이고 땅 깊은 곳에서 다시 이끌어 올리실 것을 믿습니다. 구약에 나타나는 부활신앙 아니겠어요? 지금은 죽은 것 같아도, 지금은 소망이 없는 것 같아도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다시 살게 할 것입니다. 우리를 이끌어 올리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항상성이죠. 어제도 하나님이셨고 오늘도 하나님이시며 내일도 하나님으로 나타나셔야만 하는 그 항상성이 죽은 것 같은 오늘 우리의 모습이라도 내일 다시 살리실 것을 확신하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 그러므로 기대하죠. 나를 더욱 창대하게 하옵소서. 돌이키사 나를 위로하옵소서. 우리의 미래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모든 악기로 주를 찬양하고 주의 성시를 노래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시인의 노래가 나옵니다. 내 영혼의 기쁨이 회복되며 종일토록 주의 의를 읊조리며 묵상하리이다. 소위 기도의 줄기를 놓치지 않게 되는 영혼의 상태가 됩니다. 정말 죄와 사망의 법에서 생명의 능력으로 해방하신 하나님 앞에 그 마음이 고요해지며 침체가 되었던 그 영혼이 일어나게 되는 것들을 바라보지 않습니까? 이제 마지막 결론인데요. 나를 모해하려 하던 자들이 수치와 무안을 당할 것입니다. 시인은 다시 처음 장면으로 돌아가요. 그죠? 도저히 뚫고 나아가지 못할 것 같았던 그 외로움과 공고한 시간이었잖아요. 그런데요, 다시 돌아간 그 첫 자리, 이 노래를 다 끝내고 다시 돌아간 그 첫 자리는 예전의 그 모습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평정하셨어요. 이제 그의 삶은 새로운 스테이지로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오늘의 이 시는요, 해석이 따로 필요 없는 시 아니겠습니까? 정말 수천 년 전에 만들어진 시인데요. 오늘날 우리 상황에도 어쩜 이렇게 잘 적용이 되는지 오늘 새벽에 그대로 품고 사용하면서 기도하면 좋겠어요.
우리의 항상, 우리의 어제와 오늘의 이 항상을 소망으로 채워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늙어 백발이 되기까지 의지하기를 원하는 우리의 마음들 마침내 창대하게 하시고 우리를 위로하게 하실 하나님의 존재를 추호도 의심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면서요, 오늘 이 갖가지 시어를 품고 묵상하고 우려내고 내 방식으로 기도하면서 혹, 혹여라도 침체된 영혼이 있습니까? 혹여라도 주저앉은 영혼이 있다면 이 기도 가운데 부활 권능의 역사를 체험하고 오늘 이 소망 가운데 우리 앞길을 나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경건한 선조들의 기도들을 통하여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님 앞에 어떻게 향하게 해야 될지를 오늘 묵상하게 됩니다. 하나님, 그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우리의 항상을 다스리시며 우리를 소망 가운데 인도하실 것을 믿습니다. 어제 우리의 어린 날 가운데서도 주님의 우리를 붙드시고 이끌어 주셨고 우리가 늙어 백발이 되기까지 우리를 결코 버리지 아니하실 하나님, 지금은 우리가 진토 가운데 거한다 할지라도 그 하나님의 좋으심과 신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마침내 창대하게 하시고 위로하게 하여 주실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를 소망합니다. 이 아침에도 이 귀한 시편의 말씀들을 우리 마음에 하나하나 새기며 침체된 우리의 모든 영혼을 일으키게 하여 주시고 수금으로 비파로 우리의 전 인생을 찬양으로 가득 채우며 기도의 줄기를 놓치지 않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때는 우리를 힘들게 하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 펼쳐졌지만 주님 앞에 엎드려 간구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보고 다시 그 자리로 돌아간 우리들, 이전의 모습이 아닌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평정하신 새로운 삶의 터전 위에서 인생의 새로운 계단을 올라가게 되리라는 확신을 갖습니다. 이 아침에 그 하나님과 충만한 교제를 누리게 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하여 주셔서 모든 죄와 허물을 이겨내고 생명의 성령의 능력으로 이 하루 주님을 찬양하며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고 찬양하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말씀 생각하시면서요, 함께 기도하시고, 예, 우리 또 계속해서 임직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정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맛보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행하셨던 일들을 잘 마주하고 또 우리가 바톤을 받아서 이어가기로 결단하는 그런 복된 임직 예배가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시고, 개인의 기도 제목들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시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